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추운데 고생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네, 네, 네.
자, 어느 종, 네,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
<clears throat> 호텔 신라요.
호텔신라요.
네, 칠만 오천 원에 사십 퍼센트.
네, 매수, 음, 칠만 오천 원에 사십 퍼센트.
많아, 예, 이거보다 많았어요.
네.
근데 일부 수익 좀 많이 본 거는 팔고 이 정도 지금 남겨놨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에서 맴돌아요. 더 올라가지도 않고 <laughs> 지금 한 달 가까이.
시장이, 시장이 자꾸 가, 못 가게 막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괜찮아요.
예, 예.
호텔신라도 역시 수급이, 최근에 연기금 수급이 굉장히 좋아요.
괜찮아요? 예, 예.
연기금 수급 좋은 종목들이 지금 얘가 잘 버티는 거예요.
예, 예.
오히려 안 내려가고 있는 게 정말 잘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버티는 역할을 연, 예, 기관이 잡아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긴 해요. <laughs> 네.
연기금이 계속 사주고 있어요. 어제도 샀고, 어제 시장 빠지는데도 연기금이 굉장히 많이 샀어요.
네네.
지금까지 중에 제일 많이 샀어, 어제. 그래서 어, 나쁘지 않아요.
네네.
근데 다만 이제 저는 수익도 일부 챙겼잖아요. 그죠? 근데 과연 내가 사십 퍼센트에 대한 비중이 이게 지금 내가 수익을 챙겼는데 이 사십 퍼센트의 비중이 다시 내려왔을 때도 어, 좀 효율적인가라고 봤을 때는 저는 한, 제 기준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한 십 퍼센트는 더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안 가고 있으니까. 그죠?
아, 근데 어, 얼마 안 돼요.
어.
이거는.
아, 금액이 얼마 안 돼요?
<laughs> 오른 가격이, 아니, 가격이, 오른 가격이 얼마 안 돼서 수익, 예, 예, 예.
어, 그러면, 어, 그러면 오른 가격이 얼마 안 된다? 지금 시장이요.
많이, 네네.
어, 지금 시장에 지금 이 정도, 아, 지금 제가 이게 지금 수익률이, 잠깐만요. 네, 요걸 넣고 해야 될 것 같아.
네네.
수익률이 칠만 오천 원대 같은 데서 지금 육 퍼센트 이상 칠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오는데 적은 거 아니야.
네네.
지금 이 시장에서 분위기에서는. 그래서 다 줄이라는 게 아니라 제가 일부만, 일부만 줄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일부만 줄이시고 만약에 지금 생각하는 이 십 퍼센트를 내가 줄인다라는 게 아까운 것 같지만 내려갈 경우에는 아, 내가 십 퍼센트, 그래도 사십 퍼센트 중에 십 퍼센트는 위에서 팔았기 때문에 내가 아, 조금 더, 조금이라도 수익을 더 가져가는 경우고요.
네, 예. 네.
만약에 삼십 퍼센트가 쭉 올라가서 뭐 한 팔만 칠천 원까지 올라간다 그러면은 나 어차피 십 퍼센트하고 삼십 퍼센트 합치면은 한 팔만 오천 원 정도 수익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그 어차피 그 부분에 대해서 욕심을 약간만 줄이시면 된다라는 저의 의견입니다.
예. 예.
판단은 본인이 하세요. 예.
그러면 팔만 칠천 원까지만 보면 돼요?
나 그 정도 갈 거, 저는 한 일단은 저는 그 투자 성향이 그래요.
더 보면 안 돼요? 네네.
예, 안 보이는 데를 보려고 하지 않고요.
에, 예, 예.
제 눈에 보이는 자리에서 팔고 살고 팔고 사고 하는 게 저의 성향이에요. 그래서 제 눈에 팔기 좋은 가격이 팔만 칠천 원 정도가 적정해 보여요.
아,
그러니까 머리 꼭대기에 파는 게 아니라 어깨에 파는 수준이 한 그 정도가 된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는 그 가격 정도만 제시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